죽음을 이기시고 사단의 권세를 이기신 약속대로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. 죄로 인하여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 나의 욕심으로 가려버리고 악함을 행하고 과거에 얽매여 죄의 종노릇하며 나의 유익을 쫓았던 저희입니다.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잊고 내가 더 높아지려고 이 세상의 기준에 그 소리에 귀 기울였던 저희를 용서하시고 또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입술로 고백하면서 지었던 죄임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. 다 말할 수 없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, 이제는 우울과 슬픔과 좌절과 소망 없음과 상처와 사랑하지 못함과 모든 괴로움을 가졌던 어둠의 자녀가 아닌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빛 가운데 거하며 천국을 소망하며 천국을 살아가는 빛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. 오늘은 예수님께서 약속대로 다시 부활하셔서 주 되심을, 참 하나님임을 나타내시고 죄로부터 승리를 선포하신 부활절입니다. 이 예배 가운데 다시 한번 나를 사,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이 시간 그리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을 뜨겁게 만나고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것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살아계심을 알게 하시고 또 전할 수 있는 담대한 용기 허락해 주세요. 아직 코로나십구로 인해 함께 모여 예배할 수는 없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말씀과 찬양, 기도 중에 함께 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는 놀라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. 말씀대로 이 땅에 오셨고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고 말씀대로 이 시간 함께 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온전히 받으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